무대만이지.
아, 그래요? 아, 무대만이에요?
네, 무대만.
아, 이거 나 힘 안 대로, 어? 여기 위에다 올려야겠다. <laughs> 일단 아까 여기 위에다 하나 이렇게 올려야겠다.
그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의자 있으니까.
그치, 의자 있으니까. 그렇게 해도 되잖아요, 형님. 무대니까. 상관없잖아요.
사이 안 좋아서.
맞아. 너무, 아니야.
딱 근데 보일 것 같아.
그죠, 근데 딱 그래서, 예. 오히려 들어오면 바로 보여요. 시작!
행오버! 행오버! 화이팅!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안 된다. 바람이 너무 세네. 아. 뭐지? 네. 이거 꼭 열어야 할 수 있어.
아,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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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속팀이 행오버팀이 숨긴 골든티켓 6장을 이제 찾아주시면 됩니다. 네. 하나 하나씩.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주세요.
시작! 오케이!
바로 그냥. 근데 하나하나 찾을 때는
에어컨 안에.
에어컨 안에 있었어? 에어컨.
오.
이거 돌아왔네?
아! 이건 아니죠?
맞아요.
이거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안에 있어요.
앉아 계신 거 아니죠?
아니.
무대
저희 신사장님.
오, 그래요? 두 개 남았나?
예.
아, 내가 이런 거에는 내가
어디서 걸리셨어요?
와우.
네.
근데 괜찮았어.
의외로 안 나오고.
너무 양아치.
너무 잘 보이잖아.
와, 저거를, 와.
아, 저.
A few moments later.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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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안 떨어지네, 저게?
있는데 하나가.
우리 5개 찾았다고?
응.
하나가 이쪽에 하나밖에 없었나?
와.
힌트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복주야? 우리는 너무 쉽게 찾았다.
아니, 진짜 없습니다. 진짜. 아니, 진짜 아니.
태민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태민이랑 관련 있어?
네, 방금 저쪽에 되게 좋았어요, 위치가.
가방이 여기.
발견한 줄 알았는데,
가방 진짜 막 발견할 뻔했어요, 진짜.
거기 안 보여.
다 찾은
다 바닥에 있는
그냥 다 잡은 것 같네.
없어요.
없어요. 힌트 주세요.
힌트, 저 커튼을 쳐보면은, 잘 보였었는데 가리고 잘
우리 되게 말 잘 듣는다.
보여요, 지금.
지금도 보여요. 보이고 있어요.
보인다.
네, 여기서 청소하보면 객석에서 보여요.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여기서 앉으면은 잘 보여요. 객석에 앉으면.
은지 앉아봐. 뭐야?
네, 다 찾았어요.
태민 씨, 제가 할게요.
이거 보면 행오버 팀인 줄 알고.
네, 여러분, 슬램버거라고 맛있습니다.
오, 잘해요.
네, 추석에 과속 스캔들과 행오버를 보러 와주시는 관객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슬램버거 골든 티켓을 드리겠습니다.
만관부, 만관부.